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영상을 킨 이유는 제가 제 몸에 있는 타투들을 이제 하나하나씩 소개시켜 드리려고 켰어요. 이게 꽤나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고, 제가 예전에 찍어놓은 영상은 솔직히 뭐 자세히 나오지도 않았고 제대로 된 설명을 제가 해놓지 않았어가지고 그냥 새로 찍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번에 렌즈 협찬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렌즈도 이제 잠깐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타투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루킹굿이라는 온라인 안경 편집샵이고요. 이게 좀 쭈글쭈글해져 있기는 한데 되게 꼼꼼하게 포장이 잘 돼서 오더라고요. 이게 뭐 집으로도 배송이 오지만 제가 픽업으로 찾으러 갈 수도 있어요. 우리 집이랑 뭐 가까운 안경집이라든지 내가 찾을 수 있는 그런 안경집에서 얼마든지 찾을 수가 있어요. 일단 제가 이번에 받은 렌즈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게 모먼트라는 렌즈고 이게 루시드라는 렌즈인데, 제가 이제 색상은 다른 색상으로 이제 서로 겹치지 않게 받았고, 모먼트라는 렌즈는 제가 그레이 색상으로 받았어요. 색상이 되게 엄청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그레이가 이제 약간 좀 끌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레이 색상으로 받았고, 루시드라는 렌즈는 브라운 색상으로 받았어요. 렌즈를 제가 한번 껴보고 어떤지 한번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이거 되게 부담스럽지 않은 회색이라서 좀 자주 끼고 다닐 것 같아요. 저는 좀 많이 마음에 드는데요. <laughs> 이제 이거 빼고 브라운 색상으로 한번 교체해서 껴볼게요. 이게 직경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14.0으로 거의 동일하고, 이거는 검은색 테두리가 이제 끝까지 있어가지고 눈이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동공이 훨씬 더 또렷해 보이는 것 같고, 저는 이거 루시드 브라운색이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좀 더 뭐 기분 탓일 수 있겠지만 좀 더 어려 보인다고 해야 하나? 뚜렷해 보이고. 오늘 이거 끼고 촬영할게요. 저는 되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지금 제가 끼면서 너무 놀랬던 게 착용감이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가볍고 이질감이 없어가지고 이거 좀 눈에 부담 없이 되게 잘 끼게 될 것 같은 그런 렌즈 중에 한 개가 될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루킹굿.
이제 타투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몸의 제일 중심부인 가슴 타투 먼저 말씀드리자면 2년 전에 그냥 갑자기 이제 너무 여기가 너무 휑한 거예요. 그래서 가슴 타투를 받아야겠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아시는 분한테 말씀드리니까 그림을 이제 좀 그려가지고 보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 하는데 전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하겠다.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고 작업 시간은 6시간 정도 걸렸어요. 근데 정말 너무 아팠는데 솔직히 이 가슴, 이 넓은 이 가슴 하는 것보다 이 살짝 명치엔 이 검이 정말 정말 너무 아팠어가지고 저는. 두 번째로는 이 어깨에 있는 하트 타투, 이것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번에 영상 올라가고 나서 되게 많은 분들이 예쁘다고 해주셨던 타투인데 3년, 4년 전에 받았던 타투고 우정 타투, 커플 타투로 이제 받게끔 하나하나씩 올려져 있었는데 제가 저 대칭으로 이렇게 받고 싶다고 해서 제가 무작정 찾아가서 이렇게 하나하나 대칭으로 이렇게 받은 건데 예쁘죠? <laughs> 이 타투는 Japanese, new school 쪽으로 작업을 하는 타투이스트 분인데 이번에 호랑이 백호를 한번 그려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말이 돼가지고 제가 받았던 타투고 이것도 저도 그렇고 작업자분도 그렇고 되게 만족했던 타투예요. 제가 제일 마지막으로 받은 타투예요. 이것도 new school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전날 술 먹고 잠도 안 자고 가서 작업하는 내내 진물도 많이 나오고 되게 붓고 이래서 엄청 많이 혼났거든요. 기대를 안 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컬러가 안 나올 줄 알았고 되게 뭉개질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온 타투라서 둘 다 놀랬어요. 정말 이것도 좀 너무 좋아하는 타투 중에 한 개예요. 이거는 영상에서도 소개시켜드렸던 제 우정 타투인데 그 소개가 바뀌었었어요. 이게 제 친구고 이게 저예요. 이건 저희가 초등학교 친구거든요. 체육대회 때 친구랑 저랑 이렇게 같이 찍은 two shot 사진이 있었는데 그거를 그대로 이제 사진처럼 표현을 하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그렸고 제 친구가 이제 타투를 해줬어요. 이거는 가오나시랑 한냐. 이것도 이렇게 동일하게 같은 분한테 받았어요. 귀엽죠? 얘는 캘시퍼.
이것도 freehand로 친구가 직접 이렇게 그려가지고 공간에다가 끼워 넣어서 즉석으로 그려준 거고, 요거는 올드 스쿨 장미예요. 이거랑 이거랑 같은 날에 같은 분한테 같이 받은 거고요. 작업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이게 5시간 정도 걸렸고 이게 한 2시간 정도에서 총 7시간에서 7시간 반 정도 걸렸던 작업이었고 너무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이것도 제가 타투 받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한 4번째로인가 받은 타투인데 솔직히 왜 받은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이 타투를 받은 거를 후회한다기보다는 내가 무슨 생각으로 이 타투를 받았지? 라는 생각? 유령. 이것도 빈 공간 채운다고 친구가 그냥 바로 즉석으로. 뱀인데 그냥 이게 공간을 채우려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뱀만 할 수 있었던 거긴 한데 하도 저는 이제 컬러풀하고 특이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관통하는 뱀이에요. 얘가 마술쇼? <laughs> 여기서 이렇게 나왔는데 꼬리가 지금 이렇게 남아있어요. 갑자기 머릿속에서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해줘 해서 내가 막 그러는데 친구가 아, 오케이. 그 <laughs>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약간 부끄러운 타투 중에 제가 이거를 꼽았었는데 이게 제가 한 20살 초에 그 단발이었고 제가 화장이 되게 진했어요. 그때 당시에 제가 사진을 셀카를 찍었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내 얼굴 무조건 남겨야 된다. 그래서 내 얼굴을 해달라 해서 했는데 이렇게 그려주셨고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래도 전 그려주는 분의 성의를 좀 생각해서 좀 딱히 거절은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밑에 이제 멘트를 넣겠대요. 라돌체비타라고 이제 달콤한 인생이라는 뜻인데 그걸 이제 해주셨는데 맞아요. 공간이 부족했나 봐요. 저는 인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알아서 해주겠거니 싶어서 애가 없는 거예요. 해태예요. 해태 다 아시죠? <laughs> 이것도 Japanese 하는 친구한테 받은 타투고 그냥 손목이 너무 휑해서 제가 귀여운 거 받고 싶다고 하니까 이렇게 핑크 컬러 써서 알사탕 물고 있는 해태를 하나 그려줬어요. 되게 귀엽지 않아요? 좀 근데 약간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조금 거부감 있을 수도 있겠다.
바로 다리로 넘어올게요. 이거는 왼쪽 다리에 있는 그 악마를 소재로 타투를 한 거고, 이것도 역시 그 가슴 타투 해주신 타투이스트 분이 해주셨어요. 그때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요 사람인데, 이거는 제가 네이버에서 그 어떤 여자 그림이 있길래 너무 예뻐가지고 해달라고 하니까 해주시더라고요. 이게 제 세 번째 타투인가 그럴 거예요. 얼굴은 진짜 잘 됐는데 밑에 꽃이 좀 제대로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퀄리티가 막 그렇게 좋진 않은데 또 그렇다고 해서 못 봐줄 만한 타투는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바로 전남친 타투예요. <laughs> 저는 이 부채라는 소재가 일단 너무 마음에 들고 부채 안에 이 꽃 그리고 이 청록색 끈도 그냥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타투하면 관리도 제대로 못하고 진물이 많이 나오는 편이라 색이 되게 많이 빠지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멀리서 이렇게 보면 색감 자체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오른쪽 정강이에는 이렇게 한야가 있고요. 여기는 용, 올드스쿨 장르예요. 이건 용이랑 같은 작업자분이 해주신 개구리. 여기 Don't forget me라고 적혀있어요. 개구리는 죽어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 왼쪽 종아리는 이렇게 한 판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제일 첫 번째로 한 타투인데 독수리였거든요. 엄청 새까맣게 돼가지고 제가 스트레스를 엄청 많이 받았어요. 한 2, 3년간. 결국에는 제 이제 친구가 보다 못해가지고 커버하고 해줄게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좀 커지게 돼서
이게 다루마, 연꽃 이렇게 가쿠가 들어가 있고 여기도 연꽃이고요. 일본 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제 타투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저는 팔이랑 다리, 가슴 빼고는 다른 곳에는 타투를 하지 않았어요. 할 생각도 이제 없고요. 제일 마지막 타투가 거의 2년 전이기 때문에 앞으로 거의 계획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 몸의 타투는 이제 끝이에요. 할 거예요? 라는 질문은 아니라고 답을 할게요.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